오늘은 5월 30일이고요. 저는 지금 후추 산책 겸 무얼 하러 나왔느냐 보시면 오늘이 사전투표 날입니다. 저희 본투표는 다음 주 화요일이고 저희 휴무기 때문에 그때 할까 하다가 그래도 시간이 있을 때 해놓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후추랑 같이 산책 겸 투표를 하러 나왔다. 이게 알아보니까 원래는 강아지가 투표소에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 시각장애인 안내견 빼고는 입장이 안 되는데 조금 법이 바뀌어가지고, 법이 바뀌었는지 몰라. 근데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그 소형견은 유모차나 아니면 캐리어가 있으면 또 입장도 가능한 경우가 있다 그래서 좀 한가한 시간대 그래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이 강아지랑 같이 또 투표를 할 수 있게 하면은 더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투표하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지금 후추랑 가가지고 사람이 좀 너무 많거나 아니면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그냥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서 보긴 보고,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동사무소에서 투표를 하는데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뭐 돌아와서 다음 주 화요일 날 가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거리니까 어차피 산책은 나갔어야 됐고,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할 때는 신분증 꼭 챙기셔야 되는 거 아시죠? 요즘에는 뭐 전자여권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건 안 되고 사진이랑 실물이랑 주민번호가 다 나와 있는 거, 여권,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이렇게 확실한 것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동사무소에 다 왔습니다. 여기가 제가 거주하고 있는 면목 본동. 사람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거든요, 아직. 인증샷 찍어야 돼, 후추야, 일로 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일단은 입장하기 전에 후추는 캐리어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른 분들이 불편해할 수 있으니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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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가. 오늘 6시까지. 몇 층이야? 3층. 오, 사람이 많으시네. 다시 걸어가야 되겠다. <laughs> 아니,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했는데 엘리베이터가 거의 10,000원 엘리베이터여가지고 괜히 피해를 드릴까봐 걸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서 이거 안 될 수도 있겠다.
중량구 이쪽으로 가시고, 중량구요? 이쪽으로. 중량구신가요? 이쪽으로 가시고.
혹시 강아지 캐리어 있으면 괜찮나요?
강아지 괜찮아요. 밀고 가는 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강아지요?
네.
투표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간단했고 막상 투표한 시간은 15초도 안 된 것 같다. 그래서 다행히 사전투표라서 그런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줄 서는 것도 없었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워낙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수월했다. 그리고 제가 들어가기 전에 여쭤봤거든요. 혹시 강아지 같이 들어가도 되냐고 여쭤보니까 소형견들, 얌전한 강아지는 안고 입장하는 것도 또 물론 다 100% 다 가능한 건 아니겠지만 미리 양해를 구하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붐비는 시간이 아니면. 후추야, 너도 견생 인생의 첫 투표를 했구나. 아주 대단해. 네가 투표소에 들어간 첫 번째 강아지는 아닐지 몰라도 아무튼 네 강아지 인생의 첫 번째 투표를 한 걸 축하해. 여러분들도 아직 본투표 남아 있으니까 혹시 영상 올라가는 시점에 투표를 안 하셨다면 먹고 살기 바빠서 또 머리 아프고 아유 뭐 이놈이 이놈이고 저놈이 저놈 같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래도 하세요. <laughs> 그래야지 뭐 나중에 앞으로 한 4년 동안 뭐 술자리에서 이런 투표 얘기 나왔을 때 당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잘 보시고 공약 같은 거 꼭 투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기분 좋아. 아유 기분 좋아. 아이고 아이고 비타민 D. 아이고 비타민 D 기분 좋아. 여보세요. 아버지 투표하셨어? 누구 찍었냐고? 아빠 누구 찍었는데? <laughs>